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청각장애인과 카페에 방문했을 때 주문부터 자리 안내까지 어떻게 촉수어로 표현하는지 연습해 보려고 해요. 일단 수어 단어를 익혀봐야겠죠?
종류, 많다, 고민, 차, 달다, 커피, 아메리카노, 라떼, 빵, 케이크, 초코. 카페에서 시청각장애인과 촉수어로 대화하는 방법을 배워볼까요?
여기 카페에 메뉴가 많네. 어떤 거 마시고 싶어?
고민되네. 아메리카노 아니면 주스 중에 뭐를 마실까? 아메리카노가 좋을 것 같아.
좋아. 난 달콤한 걸 마시고 싶어서 라떼 마실래? 빵도 먹을까?
아메리카노에는 빵보다 케이크 더 맛있을 것 같아.
좋아. 초코 케이크 괜찮아?
오케이.
촉수어는 수어 대화보다 느리지만 오히려 한마디 한마디를 더 신중하게 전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짧은 말 한마디라도 집중해서 주고받다 보니 서로 익숙해지면서 신뢰가 쌓이는 것 같아요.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도록 천천히 말하고 속도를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죠. 오늘 배운 표현을 연습해보고 시청각장애인과 즐거운 대화를 나눠보세요.